석월 스님은 통일신라 시대의 한 깊은 산골 마을에서 활동하던 고승이었습니다. 그는 가야산의 한 작은 암자에서 수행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자비와 지혜를 가르쳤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몇 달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아 농작물은 말라가고 주민들은 생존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절망에 빠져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석월 스님을 찾아가 도움을 청했습니다. 스님은 마을 사람들의 고통을 깊이 느끼고 해결책을 찾기 위해 명상에 들어갔습니다. 깊은 명상 중에 석월 스님은 한 가지 계시를 받았습니다. 가야산 깊은 곳에 있는 연못에 자라는 연꽃의 씨앗은 자비와 지혜의 상징이다. 그것을 가져와 갈라진 땅에 심으시오. 스님은 즉시 가야산 깊은 곳을 향했습니다. 가파른 산길을 헤치며 그는 신비로운 연못을 발견하였습니다. 그 연못은 푸르게 빛나는 연꽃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석월 스님은 연꽃의 씨앗을 모아 마을로 돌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씨앗을 나누어 주며 말했습니다. 이 씨앗을 마음을 다해 심고 물을 주며 자비의 마음으로 가꾸십시오. 마을 사람들은 스님의 지시를 따라 정성껏 씨앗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물이 부족했지만 그들은 자비와 희망을 담아 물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며칠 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심어진 연꽃의 씨앗이 발아하기 시작하였고 연꽃이 피어나면서 강한 비구름이 마을을 덮었습니다. 마침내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비는 끊임없이 내렸고 말라있던 땅은 다시 생명을 얻었습니다. 농작물은 다시 자라기 시작했고 주민들은 기뻐하며 새롭게 생명을 이어갔습니다. 석월 스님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연꽃은 자비와 지혜의 결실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자비를 심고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모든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스님의 가르침을 깊이 새기고 서로를 배려하며 살았습니다. 그들은 어려움 속에서도 연꽃의 기적을 기억하며 자비와 지혜를 실천했습니다.